한국 증시 K-드라마 영역, 오늘 1교시를 맡은 송프로입니다. 종목 핵심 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알아볼 이슈. 자, 지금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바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지금 똑바로 읽어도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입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 부분이 있는데 이분이 주인공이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장애를 이겨내면서 현명하게 이 변호사 활동을 하는 그런 드라마인데 굉장히 반향을 일으키고 있고요. 얼마나 시장에 호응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국내외 모두 흥행몰이에 성공한 우영우 나오죠. 자, 그래서 처음에 방송을 시작할 때는 0.9%로 시작했어요. ENA 채널에서. 자, 근데 이 채널에서 시청률이 최신 회차의 9.6%까지 오르면서 무려 10배나 시청률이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ENA 채널에서만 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넷플릭스에서도 상영을 하고 있죠. 방송을 하는데 넷플릭스 글로벌 top 10을 달성했어요. 자, 그리고 비영어권 TV 프로그램 1위를 등극을 합니다. 그러니까 영어권까지 합해서는 top 10, 그리고 비영어권에서는 1위. 지금 굉장한 우영우의 시청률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우영우 바로 어떤 주식이 있는지 한번 우영우 관련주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바로 에이스토리가 있습니다. 우영우 관련주 에이스토리. 첫 방송 이후에 엄청나게 급등을 했습니다. 바로 6월 29일 날 첫 방송을 했죠. 자, 그래서 그 전까지는 주가가 약간 떨어졌어요. 우영우에 대한 사실상 그 전에 기대감은 크지 않았어요. 방송하기 전에는. 그러다가 크게 올라가면서 첫 방송 이후 7월 4일부터 11일까지 6거래일 연속 상승을 포함해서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2배, 무려 2배가 올라서 12거래일 중 9거래일 동안 주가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우영우 관련주인 에이스토리를 매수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고민이 생기실 텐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은 너무 비싸다. 에이스토리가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 에이스토리 말고 우리가 이런 K 컨텐츠, K 드라마로 흥행할 수 있는 후발주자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찾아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영우뿐만이 아니죠. 바로 여러분이 많이 아시는 드라마 있습니다. 바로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도 글로벌 top 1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우영우라던가 오징어 게임 같은 글로벌 드라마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종목, 그런 회사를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스튜디오 드래곤이 있습니다. 지금 굉장합니다. 여러분이 스튜디오 드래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튜디오 드래곤의 대표작들을 말씀드릴게요. 보시면은 바로 이거 뭡니까? 도깨비입니다. 도깨비. 그리고 미스터 선샤인. 그렇죠. 자, 그리고 비밀의 숲, 뭐 왕이 된 남자 등의 굉장히 다양한 흥행작들을 만들었던 회사가 바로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저력이 있는 회사를 좀 잡아봐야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 스튜디오 드래곤이 이 넷플릭스에만 상영을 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최근에 디즈니 플러스와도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디즈니 플러스와 12종의 드라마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다양한 OTT 활동을 하면서 컨텐츠가 좀 시너지 효과를 거둘 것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스튜디오 드래곤의 이 재무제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재무제표도 보시면은 그냥 말뿐이 아닙니다. 정말 매출이 꾸준하게 올라가는 2018년에 3,700억이었는데 이게 뭐 5천억, 6,100억까지 올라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 또한 계속 399억에서 845억까지 이런 식으로 늘어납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죠. 358억에서 600억 원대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탄탄한 재무를 가진 스튜디오 드래곤 한번 주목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이 스튜디오 드래곤을 우리가 이렇게 좀 알아봤는데 차트의 흐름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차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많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아까 보셨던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들어서 많이 올랐었죠. 하지만 스튜디오 드래곤은 11만 3천 원, 바로 2020년, 2021년 1월에 11만 3천 원 찍고 계속 조정을 받았습니다. 계속 조정을 받다가 지금 7만 7천 원대예요. 자, 그래서 7만 7천 원대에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채비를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이 구름대가 있습니다. 구름대 일목균형표인데 이 구름대를 돌파하는 흐름들이 나오면서 굉장히 추세 반전에 성공을 하고 있다. 또 이동평균선에서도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스튜디오 드래곤은 굉장히 CJ ENM 계열사로서 상당한 이 드라마 업계, 영화 업계, OTT 업계에서 입지전적인 그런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안정적으로 또 차후 급등을 노려볼 수 있는 이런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스튜디오 드래곤 알아봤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또 오징어 게임을 이을 수 있는 정말 차기 주도주 스튜디오 드래곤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1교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